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은 중국 명나라의 고승이신 감산대사, 감산대사에 관한 말씀을 간략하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산대사님은 명나라의 고승으로서 참선과 염불로 큰 깨달음을 이루신 큰 선지식이 되겠습니다. 벌써 십사 세에 이미 법화경 등을 다 암송하고 십구 세 때에는 염불이 지극해져서 아미타 부처님과 관세음보살님을 친견하는 그러한 가피도 입으신 분이 감산대사였는데, 감산대사님은 어, 불법도 열심히 홍포하였지만 임종의 시기에 대중들에게 하신 말씀을 소개하겠습니다. 임종의 시기가 다다라서 감산대사님은 나고 죽는 일이 큼을 잊지 말라. 나고 죽는 일이 참으로 크다는 것을 잊지 말라 당부하시고 죽음은 금방 닥쳐오느니라 하는 말씀을 남기고 입적하셨습니다. 나고 죽는 생사의 일이 크다는 것을 잊지, 하지, 잊지 말아라. 죽음은 금방 닥쳐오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입적하셨다는 겁니다. 생사의 일이 그 중에 세상의 일 중에서 가장 큰 일이고 죽음은 금방 눈 깜짝할 사이에 찾아온다 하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스님께서는 입적 후에 며칠이 지나도 시신이 차갑지 않고 산 사람처럼, 시신은 참 차갑게 식었으나 산 사람처럼 그러한 모습을 보여서 땅속에 묻어서 이십 년이 지난 다음에 제자들이 호감, 즉 감시를 파냈을 때도 결가부한 자세, 결가부좌한 자세로 꼭 살아있는 모습처럼 그대로였다고 합니다. 무려 땅속에 이십 년 동안 묻어놨는데도 불구하고 이십 년 후에 파보니까 생전의 모습처럼 그대로 육신도 상하지 않고 결가부좌한 상태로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감산대사님의 육신은 어, 현재 광동성 소안에 위치한 남화사라는 절에 육조 혜능대사의 육신상과 함께 모셔져 있다고 합니다. 어, 저는 아직 중국에 가서 친견해 보지는 못했지만 이 감산대사님도 육조 혜능대사와 같이 광동성 남화사라는 절에 보존되어 있다, 모셔져 있다고 합니다. 어, 이 감산대사님은 평소에 대중들에게 참선과 염불로 큰 불법을 홍포하신 분이기도 하지만 이처럼 이적을 보이시기도 한 그러한 분이기도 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